안녕하세요. 데일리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매일 새로운 소식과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배우 차지연, 남편 윤태온과 이혼 위기 고백, 4년간 냉전, 결국 이혼 요구까지. 배우 차지연이 남편 윤태온과 결혼 생활 중 이혼 위기를 겪었다고 솔직하게 털어놨다. 지난 3일 방송된 SBS 동상이몽 너는 내 운명에서는 결혼 11년차 차지연 윤태온 부부가 뉴 운명 부부로 출연해 화제를 모았다. 특히 이날 방송은 닐슨 코리아 수도권 기준 분당 최고 시청률 7.1%, 평균 시청률 5.9%를 기록하며 동시간대 예능 프로그램 중 1위를 차지했다. 차지연, 카리스마 뒤 숨겨진 반전 일상 공개. 뮤지컬과 드라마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해온 차지연은 방송을 통해 반전 매력을 선보였다. 집에서는 안경을 쓰고 편안한 홈웨어 차림으로 등장, 해를 바라보며 혼잣말을 하는 모습으로 눈길을 끌었다. 그는 하루에 해야 할 일을 머릿속으로 정리하고 스스로에게 용기와 위로를 주는 주문을 한다고 설명했다. 또한 차지연은 남편 윤태온, 10살 아들 주호와 함께 독특한 가족 스킨십을 보여줬다. 세 사람이 엉덩이 뽀뽀를 하며 애정을 표현하는 모습에 출연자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이를 지켜보던 전민기는 우리 집은 각자 생활하는 편인데 저걸 하자고 하면 싸움 날 것 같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4년 냉전 끝에 이혼 요구, 부부의 갈등과 극복 과정. 이날 방송에서 차지연과 윤태온은 결혼 후 심각 갈등을 겪었으며 결국 이혼을 논의하기까지 했다고 고백했다. 윤태온은 자신을 전업주부 5년차라고 소개하며 아내가 전적으로 생계를 책임지고 있다. 나는 현재 돈을 1원도 벌지 않기 때문에 아내를 쉬게 해주고 싶다. 아내의 컨디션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다. 차지연은 이에 대해 남편이 가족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하는 가장이라고 생각한다. 배우라는 꿈도 잠시 내려놓은 상태다. 나는 시집을 잘 간 것 같다고 애정을 드러냈다. 그러나 출산 이후 부부의 갈등이 시작됐다. 차지연은 어렸을 때부터 평범한 가족 분위기 속에서 살지 못했다. 사회성이 부족하고 정서적으로 아픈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이를 키우면서 나의 불안감을 되풀이하는 게 아닐까 걱정됐다며 이 때문에 결혼과 출산이 두려웠고 남편은 그런 나에게 왜 아무것도 안 하냐며 화를 냈다고 털어놨다. 이후 두 사람은 4년간 냉전을 이어갔고 결국 차지연이 이혼을 요구하기에 이르렀다. 차지연은 더블 캐스팅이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심사위원으로 남편은 참가자로 출연했던 당시를 떠올리며 남편이 무대 위에 올라오는 순간 기분이 너무 이상했다. 사랑하는 감정과 미운 감정이 동시에 들었고 너무 괴롭고 미안했다고 말했다. 윤태온은 이 시기를 돌아보며 책에서 모든 일은 다 내 책임이다 라는 문구를 보고 깊이 반성했다. 관계 회복을 위해 내 잘못부터 인정했고 그때부터 살림과 육아를 전담하게 됐다며 아내에게 또다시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상처 주고 싶지 않았다고 속내를 밝혔다. 위기를 넘어서 서로를 위한 진짜 사랑.
결국 윤태온의 노력 덕분에 두 사람은 다시 가까워질 수 있었다. 차지연은 남편의 희생과 헌신을 인정하며 나보다 더 가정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라고 말했다. 윤태온 역시 아내를 위해 사는 것이 이제 내 행복이라며 진심 어린 사랑을 전했다. 이날 방송은 부부가 겪은 현실적인 갈등과 극복 과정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다.